오케이, 가자. 아, 여러분 계속 쳐주세요. 괜찮습니다, 선생님들. 예, 다 배우는 거니까요. 다 시작이 어려운 거니까. 카운터는 하나고 V 파괴. 파괴가 4개야? 그 딜사이클 조금만 배워도 될까요? 4명 용바방. 아이, 좆됐어, 씨. 얘 걸어다닐 땐 어떻게 해요? 빨리 걸어다닐 수 있는 법. 뇌명각이라 이건가요? 오케이. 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카운터도 다 친다. 아, 이래서 그렇구나. 말도 안 되는 거 친다길래 들어가고 꺾고 친다는 줄 알았어. 그런 거면 진짜 카운터 여기 치고 여기 치고 다 하겠는데 싶어가지고 지린다 싶었는데 안 되네. 사이클 일단. 근데 한 번 치고 나면 아무것도 없네? 아, 이거 초심을 안 달아놔서 그런가? 게이지 획득할 수 없다가 다야? 아, 보석은 있냐고요? 아니요. 일단 맛만 보려고 어떤 느낌인지만. 눈 아프던 건 사라졌네요. 내연, 내명, 용포, 바속, 방천, 선풍, 섬멸, 붕천, 내명. 야, 버스트가 더 쉬운데? 아이씨. 왜 바속 쓰고 용포 쓰라고 안 하고 용포 쓰고 바속 쓰라고 그래요? 지금은 일단 어떤 느낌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머리 아프네. 이런 기능이 있으면 써먹어야지. 이러면 이제 공부 좀 해도 되나? 오케이, 가봅시다. 와, 씨. 왜 날아다닌다 한지 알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볍다. 가벼워, 가벼워. 자, 여러분, 자, 싸우지 마시고. 아닌데, 꼬였는데. S를 먼저 눌렀다. 용포 버프 했을 때 터트려라. 빨개지면 터트려요. 단심이 안 터져서 이런가요, 지금? 마나 관리가 안 되는데? 아, 이약이 없어서 그렇다고? 아, 원래 마나가 부족해요? 정화를 빼고 집중을 일단 써보자. 그러면 이약 사지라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지배라는 세트가, 아, 지금 내가 볼 수가 없구나. 아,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내가 세트 아이템이 없어서 그런 거죠. 가장 큰 문제가 그거죠. 뭐가 주력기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방천? 아, 오케이. 요게 제일 세다고? 백에서 때리면 2점은 더 있는데 타대처럼 써도 상관은 없다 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어차피 난 사멸처럼 쓸 것 같긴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있는 게 너무 긴데? 뭘 해야 되지 이럴 때? 평타 때려요? 평타 때려서 2점이 있어요 혹시? 그냥 때리는 거예요? 할 거 없어서? 귀여워. 아, <laughs> 귀여워. 미치겠네. 자버프에서 딜 다 꼽는 거라고? 방천 1초에 용발을 써야 된다. 아, 이거 쓰는 사람들 어떻게 쓰는 거지? 아니, <laughs> 이게 존나 신기하네. 야, 궁극기나 한번 보자. 야! <laughs> 아, 확인. 아, 심지어 딸깍이에요? 이거? 이렇게? 아, 낭만이 없는데. 뭐야? 궁이 두 개잖아. 극이 무구권. 아, 좋다. 오! 아, 이거 오이가 쓴다고 했잖아. 그죠? 아씨, 멋있긴 한데. 쓰면 안 되나요? <laughs> 오래 걸려서 그런가? 아, 써도 돼요? 멋있는데? 나 이거 쓰고 싶어. 이게 맞는지 봐줘요? 맞다고? 이렇게 때리는 게 맞다고? 딜이 나와요? 이렇게 때려서? 그러니까 극신속인데 이걸 다 때려 박았는데 할 게 없어. 원래 쿨이 계속 있어야 되거든, 내 생각에는. 아니, 그러니까 데미지 뜨는 속도나 이런 게 너무 낮아. 그래서 내가 묻는 거야. 이게 맞냐고. 오이도 때려봤냐고. 아니, 아직 오이는 안 때려봤어요. 그냥 초심만 지금 일단 급하게 배워봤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때린 게 맞다는 거지. 이대로 연습하면 1인분 할 수 있다. 아니, 의심스러운 게 아니라 묻는 거야. 내가 지금 제대로 익히고 있는 건가? 아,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신기해서 그래. 아, 이런 캐릭터를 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극신속 안 키워봤잖아. 처음 키워서 그래. 단심이 터져야 되면 얘랑 얘인데 둘이 너무 먼데? 3초간인데? 그러면 내가 이거 다음에 3초 안에 이걸 써야 된다는 거잖아요, 무조건. 아, 처음 눌렀을 때 안 뜨면 안 뜨는 거예요? 아니네. 들어가네. 아, 붕천을 단죄했어요? 얘가 나을 것 같은데, 느낌이. 왜냐면 단죄는 3초고 심판은 6초인가 5초인가 그래요. 계속 타수가 들어가면서 터질 확률이 높은 게 낫지 않을까라는 거지. 단죄 심판이 정확히 어떤 원리지? 심판을 내릴 시간이 다야? 심판을 터트려야 풀감이랑 마나 회복이 있네요. 단죄는 그냥 좌표 찍힌 거네, 쉽게 말하면. 계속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 터져라 터져라 하고. 자, 여기에 넣었을 때 장점은 단죄가 터지면 무조건 터져. 심판이. 여기에 넣으면 무조건 터져. 단죄만 들어가면. 그러면 혹시 내가 단심 쿨타임까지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런가 보네, 그러면? 환장하네. 버스트는 어쩔 수 없이 쓰는 건데 얘는 쿨이 짧아서 쓰는 거구나. 좀 이상해. 아니, 캐릭터가 좀 이상해. <laughs> 어차피 쾌속적일 거고 내가 원하는 형태의 캐릭터가 맞긴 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laughs> 좀 이상해.
여기서 멈추고 오의 쳐봐도 돼요? 내가 어차피 지금 세트 아이템 없어. 여기서 더 공부할 수가 없어. 자, 혹시 스킬을 다 빼야 되나요? 또? 맞아요? 아, 오케이. 자, 오, 오케이. 체감 와요. 와. 용맹의 포효 먼저 쓰라고 안 했어요? 바람 먼저 써요, 이번에는? 아, 고맙습니다. WD, 더 어려운 것 같은데? <laughs> WD. 아, 뇌면각? 아까 그거? 나 뇌면각 좋던데. 나성경이 이건가? 여러분끼리 싸우지 마요. 예, 여러분끼리 싸우지 마봐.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고 골라야지. 첫날이야. 괜찮아. 천재는 할 수 있지만 넌 천재가 아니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성장해가는 과정이에요. 괜찮아요. 아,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그럼 앞에 F를 써줬어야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F를 키고 W, 아, F, W, S, E, A, R, Q, D. 뭐야, 이게 다야? 이게 다예요? 이러고 돌아다녀? 쿨 돌 때까지? 얘 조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얘한테 어떻게 달라붙어요? 달라붙는 스킬이 이거밖에 안 보이는데? 걸어간다고? 반장하는구만. <laughs> 걸어가서 그리고 평타 때리고 이게 다라고? 아, 각성기라도 쓰라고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붙어서 이러고 놀다가 다 채워놓고, 아, 다 찼당 하고 이거 하고 이거 때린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맞아? 아, 이게 맞긴 맞아요? 이러고 얘 뭐 낀다고요? 세트템을? 환각 낀다고요? 환각이면 생각도 안 해도 되잖아요. 마나도 안 부족하네. 아, 최마진 껴서 그런가? 제일 센 스킬이 A인데 백이 안 붙어 있어요. 아, 그래서 뒤에서 안 때려도 <laughs> 상관없어? 그럼 얘는 그냥 불도저 느낌인데? 그렇지, 이동기가 없어서 그게 좀 문제네. 거기에 신속이 아니라서 이것도 빨리 안 돌 거고. 여러분, 근데 나 자꾸 무슨 생각 드냐면 용맹의 포효잖아. 용포라고 하니까 그 되게 그거 그 무슨 이거 액세서리라고 하나? 그거 있거든? 자꾸 그거 생각나서 되게 멋있게 느껴져. 되게 멋있는 것 같아. 근데 딱 보면 <laughs> 용맹의 포효야. 크앙! 배워보자. 배우면 되지. 와, 좋긴 좋아.
뭐야, 이거 거리 늘어나네? 에임 따라가는 거구나. 아, 그래요? 이것도 버블 다 차 있으면 그거 있나? 시너지 같은 거? 읽어보죠. <laughs> 알았다. 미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예둔을 기용을 할 거면 아삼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이게 아까 질증을 써봐라 라고 했잖아. 질증을 좀 불편해하니까. 지금 상황에서 쓰면 느리다는 거죠. 이거 없이. 헉. 어우, 야, 뭐야, 아씨. 아니, 존나 심하잖아. 딜몰이는 괜찮긴 하겠다. 딜몰이는 괜찮긴 하겠어. 예. 이거랑, 어우, 야, 이건 심해. 6초밖에 안 되는 게 아쉽다, 이거. 일단 저밭이든 질증이든 뭘 쓰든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아, 수치만 보면 질량 증가가 훨씬 낫네. 아, 초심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아쉽게도 그 배럭 구분을 따로 안 해서 다 균일하게 올릴 거예요. 물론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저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애정 담아서 키울 거라서. 설치기? 우와! 멋있잖아. 아, 이걸 설치기라 불러요? 아, 용 두 마리가 이렇게 나대서 설치기라 하는 건가? 아, 설치해서 쓰는 스킬. 아, 알죠, 알죠. 예, 알죠, 알죠. 이렇게 아덴을 채워요. 평타로. 이러면 시작이네, 이제. 여기부터. 용바가 이거 두 개죠? 이번엔 또 왜 용맹을 먼저 써요? <laughs> 빠준을 달아놔서 그런가? 아닌데? 쿨타임이 바람의 속삭임이 더 긴데? 엄마, 씨. 아, 오케이. 오케이는 씨발 무슨. 터트리고. 씨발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분명히 어디서 잘못되긴 했는데 분명히 어디선가 잘못되긴 했거든요.
터트리고 놀다가 아드 유지 놀다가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싸우면 투사죠. 무조건이에요? 아, 오케이. 한번 더 해보자. 레니아, 그럴 때가 아니야. 오빠 지금 심각해. 내려와봐. 내려와봐. 옳지, 옳지.
뭔가 이상한데? 돌리고 기다려. 다음에 F 넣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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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거 두 개 터트리고 짧은 거 하나 모아. 그 다음에 터트리고 카운터 넣고 터트려. 이거 맞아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내연트포 1, 2가 좋아 보인다고요? 이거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게이지 획득? 아, 3, 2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지금 잘못 돌리고 있는 거네. 쉽게 말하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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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진 돌리는 게 맞아, 그죠? 그 다음 여기서 이걸 바로 터트리는 게 아니라 갖고 있어야 되네. 이거, 이거 넣고 터트리고. 근데 내 말은 내공연소로 아덴 수급이 안 된다는 거야. 잠깐 동안. 뭐 돌아가긴 한다? 돌아는 가는데요? 이렇게 돌리니까? 초짜인 내가 돌려도 돌아가는데 이거 돌아갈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돌리면? 돼. 돌아가. 어차피 사법을 꽉 채운 다음에 하나씩 터트린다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돌아가. 자연스럽게 돌아가. 이게 된다. 익숙해지면, 그러니까 얘만 보고 있어서 문제긴 한데, 이거 내가 만약에 얘 안 본다 쳐도 돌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레니아, 오빠 가리면 안 돼. 오빠 가리면 안 돼. 오빠 가리면 안 돼. <laughs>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근데 여러분, 근데 농담 아니고 진짜 진짜 재밌는 얘긴데, 진짜 여러분이 알려준 거 다 존나 좋은 거 같거든? 근데 씨발 나 뭐 써야 되는 거지? 뭐가 제일 좋은 거지? 아, 어떻게 쓰는지 알겠어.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알겠다니까? 봐봐, 아니 되게 좋아. 그냥 뇌 빼고 이렇게 쓰면 돼. <laughs> 안 보여 이 자식아. 돌아가. 신기해. 근데 이게 이제 가만히 있는 걸 쳐서 그런 거고, 아마 제가 이거를 썼을 때, 오일을 썼을 때 저는 이건 있어야 돼요. 초심 세팅을 아까 잡아봤잖아. 그걸 지금 내가 저장을 해놓고 다시 불러오기를 못해서 엄두가 안 나는데, 지금 치면 아까보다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 아까보다는. 그래서 고민이기는 해. 그러니까 애초에 그 이속과 그 공속이라는 게 그거는 절대 무시는 못하니까.
재밌긴 재밌다. 일단은 강화부터 하러 가죠. 아, 난 초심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다 좋아 보여. 뭐가 안 좋은 점이 보인다 그게 아니라 다 좋은 점만 보여. 그래서 문제인 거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의를 해도 초심을 해도 좀 불안하긴 해. 일단 강화하러 갑시다. 강화는 끝내고 퇴근합시다. 씨발 존나 느리네 씨.